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나의 소망은 주께 있습니다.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일을 행하신 까닭입니다. 다윗의 소망은 주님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떤 것을 가져도, 어떤 것들을 성취해도, 어떤 고난 앞에 있어도, 어떤 괴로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온전하게 하실 이는 하나님이시다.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짧은 인생을, 한 뼘밖에 안 되는 인생을 가치 있다 하시며 붙들어 주시고 헛된 세상의 그림자에서 벗어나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의 생명으로 이끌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소망 되신 주님께 집중할 때 온전한 구원이 일어나는 백성임을 잊지 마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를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우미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고난의 원인이 다윗은 자신의 죄악이라고 분명하게 인정합니다. 하나님께 용서와 회복을 간절히 바라며 자기가 의로운 자라 여기지 않고 주님 앞에 내가 불의한 자라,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알지 못한 자라 생각하며 주님의 용서를 구하는 그런 은혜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 바뀌어야 되겠죠. 이제까지는 우리의 삶의 억울함에 집중되어 있던 기도가 이제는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는 기도로 바뀌어야 되겠죠. 주님, 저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시길 원합니다. 인생은 모두가 그렇습니다. 모두 가야 될 길을 가는 거예요. 그 모든 가야 될 길을 그 가는 삶 속에 주님을 소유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